안녕하세요. 책을 소개하는 여자 책소녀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야. 대박나세요. 실버 여러분들도 많이 써보신 말이죠? 사람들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쓰는 말이지만 이 말 속에는 부에 대한 강한 욕망이 담겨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부자가 되고 싶은 욕망은 큰데 형편이 따라주지 않을 때 일확천금의 꿈을 꾸게 되고 그 꿈을 이루어줄 방법을 찾게 됩니다. 요즘은 복권이나 가상화폐, 주식, 부동산 등이 그 방법이지만 천구백삼십 년대 일제강점기에는 금광이었습니다. 일본이 전쟁물자 구입을 위해 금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면서 일본 기업가들은 물론이고 조선인들에게도 금광업을 독려하며 사금 석금을 가리지 않고 모든 금을 사들이게 됩니다. 이때 금광 사업으로 재벌이 된 사람들이 만든 성공신화는 농민과 지식인을 가리지 않고 너도나도 금강 개발에 뛰어들게 만들었습니다. 삼천리 방방곡곡이 광산을 뚫는 곡괭이질 소리로 시끄러웠고 금강에 대한 과열된 분위기는 사기, 폭행 등의 사건을 낳기도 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삼십 년대는 언론인들이 황금 광시대라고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일확천금의 꿈을 위해 금강 채굴에 뛰어들었는데요. 그 당시 농촌 사회상을 잘 보여주는 소설이 있습니다. 바로 김유정의 금 따는 콩밭입니다. 먼저 내용 일부를 영상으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수재 이름만 들어도 영식이는 이가 갈렸다. 분명히 홀딱 속은 것이다. 영식이는 본디 금점의 이력이 없었다. 그리고 흥미도 없었다. 다만 밭고랑에 웅크리고 앉아서 땀을 흘려가며 꾸벅꾸벅 일만 하였다. 오랜 콩도 뜻밖의 잘 열리고 맘이 좀 놓였다. 하루는 홀로 김을 메고 있노라니까. 여보게 덥지 않은가? 아, 좀 쉬었다 하게.
고개를 들어보니 수재다. 농사는 안 짓고 금점으로만 돌아다니더니 무슨 바람에 또 왔는지 싱글벙글한다. 좋은 수나 걸렸나 하고 돈 좀 많이 벌었나? 아니, 나 좀 꿔주게. 벌고 말고 맘껏 먹고 맘껏 쓰고 있네. 술에 거나한 얼굴로 신껏 주적거린다. 그리고 밥머리에 쭈그리고 앉아 한참 객설을 부리더니 자네 돈벌이 좀 안 하려나? 이 밭에 금이 묻혔네. 금! 뭐? 하니까 바로 이 산 너머 큰 골에 광산이 있다. 광부를 삼백여 명이나 부리는 노다지판인데 매일 소출되는 금이 칠십 냥을 넘는다. 돈으로 치면 칠천 원. 그 줄맥이 큰 산허리를 뚫고 이 콩밭으로 뻗어나왔다는 것이다. 둘이서 파면 불과 열흘 안에 줄을 잡을 게고 적어도 하루 서돈씩은 딸이라. 우선 삼십 원만 해도 얼마냐. 소를 산대도 반필이나 아니냐고. 그러나 영식이는 귀담아 듣지 않았다. 금점이란 칼 물고 뜀뛰기다. 잘 되면 이거니와 못 되면 신세만 조진다. 이렇게 전일부터 들은 소리가 있어서였다. 그 다음 날도 와서 꾀송거리다 갔다. 셋째 번에는 집으로 찾아왔는데 막걸리 한 병을 손에 들고 영을 피운다. 몸이 달아서 또 온 것이었다. 몽당에 걸터 앉아서 저녁상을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조당수는 몸을 흩는다는 둥, 일꾼은 든든히 먹어야 한다는 둥, 남들은 논을 사느니 밭을 사느니 떠드는데 요렇게 지내다 그만둘 테냐는 둥 일접게 지절거린다. 아주머니, 이것 좀 먹게 해주시게요. 그리고 비로소 영식이 아내에게 술병을 내놓는다. 그들은 밥상을 끼고 앉아서 즐겁게 술을 마셨다. 몇 잔이 들어가고 보니 영식이의 생각도 저기 돌아섰다. 따는 일 년 고생하고 끼 콩 몇 섬을 얻어먹느니보다는 금을 캐는 것이 슬기로운 짓이다. 하루에 잘만 캔다면 한 해 줄곧 공들인 그 수확보다 훨씬 이익이다. 올봄 보낼 비료값, 품삯, 빚에 빚진 칠 원 까닭에 나날이 졸리는 이 판이다. 이렇게 지지하게 살고 말 바에는 차라리 가로지나 세로지나 사내 자식이 한번 해볼 것이다. 아, 내일부터 우리 바보세. 돈만 있으면이야 그까지 콩은 뭐.
수재가 안달스리 제우쳐 보채일제 선뜻 응낙하였다. 그래, 그래 보세. 빌어먹을 거 안 된 구만이지. 그러나 꽁무니에서 죽을 마시고 있던 아내가 허구리를 쿡쿡 찔렀게 망정이지. 그렇지 않았더면 좀 주저할 뻔도 하였다. 아내는 아내대로 셈이 빨랐다. 시체는 금점이 판을 잡았다. 섣부르게 농사만 짓고 있다간 결국 비렁뱅이밖에는 더 못 된다. 얼마 안 있으면 산이고 논이고 밭이고 할 것 없이 다 금쟁이 손에 구멍이 뚫리고 뒤집히고 뒤죽박죽이 될 것이다. 그때는 뭘 파먹고 사나. 자, 보아라. 머슴들은 짝이나 한 듯이 일하다 말고 후딱하면 금점으로들 내빼지 않는가. 일꾼이 없어서 올해는 농사를 질 수 없느니 마느니 하고 동리에서는 떠들썩하다. 그리고 번동 포농이조차 호미를 내던지고 강변으로 개울러 사금을 캐러 달아난다. 그러다 며칠 뒤엔 다비신에다 옥당몽을 털치고 희자를 뽑는 것이 아닌가. 아내는 콩밭에서 금이 날 줄은 아주 꿈 밖이었다. 놀라고도 또 기뻤다. 올해는 노상 침만 삼키던 그놈 코다리를 짜장 먹어보겠구나만 하여도 속이 미어질 듯이 짜릿하였다. 뒷집 양근댁은 금점 덕택에 남편이 사다 준 고무신을 신고 나릿나릿 걷는 것이 무척 부러웠다. 저도 얼른 금이나 펑펑 쏟아지면 흰 고무신도 신고 얼굴에 분도 바르고 하리라. 아, 그렇게 해보지 뭐. 저 양반 하잔 대로만 하면 어련히 잘 될라고. 얼떨하여 앉아있는 남편을 이렇게 추겼던 것이다. 동이 트기 무섭게 콩밭으로 모였다. 수재는 진언이나 하는 듯이 이리 대고 중얼거리고 저리 대고 중얼거리고 하였다. 그리고 덤벙거리며 이리 왔다가 저리 왔다가 하였다. 제따는 땅속에 누운 줄맥을 어림하여 보는 맥이었다. 한참을 밭을 헤매다가 산 쪽으로 붙은 한 구석에 딱 서며 손가락을 펴들고 설명한다. 큰 줄이란 본시, 산운, 산을 끼고 도는 법이다. 이 줄이 노다지 임에는 필시 이켠으로 버듬이 누웠으리라. 그러니 여기서부터 파 들어가자는 것이었다. 영식이는 그 말이 무슨 소린지 새기지는 못했다마는 금전에는 난다는 소재이니 그 말대로 하기만 하면 영락없이 금태야 나겠지 하고 그것만 꼭 믿었다.
군말 없이 지시에 받은 곳에다 삽을 푹 꽂고 파헤치기 시작하였다. 금도 금이면 애써 키워온 콩도 콩이었다. 거진 다 자란 허울 멀쑥한 놈들이 삽 끝에 으스러지고 흙에 묻히고 하는 것이다. 그걸 보는 것은 썩 속이 아팠다. 애틋한 생각이 물밀 때 가끔 삽을 놓고 허리를 구부려서 콩잎의 흙을 털어주기도 하였다. 아, 이 사람아, 아, 맥적게 그건 뭘 봐. 금을 캐자니깐. 아니야, 허리가 좀 아파서. 핀잔을 얻어먹고는 좀 열 없었다. 하기는 금만 잘 터져 나오면 이까지 콩밭쯤이야. 이 밭을 풀어 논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눈을 감아버리고 삽에 흙을 아무렇게나 콩잎 위로 획획 내어 던진다. 흐, 국으로 땅이나 파먹지. 에이그, 이게 무슨 짓들이야. 동리 노인은 뻔질 찾아와서 귀 거친 소리를 하였다. 밭에 구멍을 셋이나 뚫었다. 그리고 대구 뚫는 길이었다. 금인가 난장을 맞을 건가 그것 때문에 농구는 버렸다. 이게 필연코 세상이 망하려는 징조이리라. 그 소중한 밭에다 구멍을 뚫고 있으니 그놈이 온전할 겐가. 노인은 제풀 화에 지팡이를 들어 삿대질을 아니할 수 없었다. 벼락을 맞느니 벼락을 맞아. 염려 말아유. 누가 알래쥬? 영식이는 그럴 적마다 대퉁수레 흙을 되는 대로 내꼰지고는 침을 탁 뱉고 구덩이로 들어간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는 언제나 끙하였다. 줄을 찾는다고 콩밭을 통이 뒤집어 놓았다. 그리고 줄이 언제나 나올지 아직 까맣다. 논도 못 매고 물도 못 보고 벼가 어이 되었는지 그것조차 모른다. 밤에는 잠이 안 와 멀뚱하니 애를 태웠다. 수재는 낙담하는 기색도 없이 늘 한양이었다. 땅에 웅숭그리고 시적시적 노량으로 땅만 판다. 줄이 꼭 나오겠나? 하고 목이 말라서 물으면 이번에 안 나오거든 내 목을 비게. 서슴지 않고 장담을 하고는 꿋꿋하였다.
이걸 보면 영식이도 마음이 좀 뇌는 듯 싶었다. 전들 금이 없다면 무슨 멋으로 이 고생을 하랴. 반드시 금은 나올 것이다. 그제는 이왕 손에는 할 일 없거니와 그만두리라는 절망이 스스로 사라지고 다시금 주먹이 쥐어지는 것이었다.
전체 줄거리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밭에서 열심히 일만 하던 영식에게 금전판을 다니던 수재가 찾아와 영식의 콩밭에 금이 묻혀 있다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그 말을 귀담아 듣지 않던 영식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계속되는 수재의 권유와 아내의 재촉, 그리고 자신의 욕심이 더해져 결국 금을 캐기 위해 밭을 파보자는 수재의 제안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영식은 수재의 말만 믿고 금이 묻혀있다는 자신의 콩밭을 파헤치지만 금줄은 잡히지 않고 애꿎은 밭만 망칩니다. 이 모습을 보고 지주는 화를 내고 마름은 징역을 갈 수 있다며 엄포를 놓습니다. 영식이 오늘이 마지막 작업이라고 빌어보지만 마름은 들은 채도 하지 않습니다. 영식은 콩밭을 빼앗길지 모른다는 두려움과 금이 나오지 않는 상황에 속이 상해 수재에게 화풀이를 합니다. 영식은 빌린 돈으로 산재를 드리는 등 노력을 기울여 보지만 금은 나오지 않고 그 금이 나오지 않는 상황에 화가 난 영식과 영식의 아내는 싸움을 하게 됩니다. 영식의 분풀이가 자신에게 향할 것이 두려운 수재는 황토를 금이라고 영식과 영식의 아내를 속이며 오늘 밤에 반드시 도망가야겠다고 생각합니다. 이 이야기는 농사를 팽개치고 금맥을 찾을 수밖에 없는 식민지 농민들의 실상을 보여주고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 허황된 꿈을 추구하는 인간의 어리석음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더 좋은 걸 갖고 싶고 더 좋은 데 살고 싶고 더 좋은 것들을 누리고 싶은 욕망이 있지만 그 모든 걸 누리기에는 충분하지 않는 돈과 배경 속에 있는 사람들은 단숨에 부를 거머쥘 수 있는 길을 찾게 되고 그 길에서 성공한 몇몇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의 롤모델이 됩니다. 그래서 그 길에 뛰어들었다 롤러코스터를, 롤러코스터의 길을 걷거나 낭패를 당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종종 듣곤 하는데요.
어떤 길을 가야 할지는 각자 선택의 몫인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자가 된 머슴.
옛날 어느 마을에 제동이와 만득이라는 두 친구가 살고 있었어요. 두 친구는 가난했지만 형제같이 아주 사이가 좋았어요.
만득아, 올해는 흉년이 들어 가족들이 굶고 있으니 우리가 돈을 벌러 가자.
어떻게 해서 돈을 벌지?
건너마을 대감님 집에서 머슴으로 일하는 게 어떨까?
어, 그거 좋은 생각이다. 다음 날 두 친구는 건너마을 대감님 집을 찾아갔어요.
삼 년만 이곳에서 일하게 해주십시오.
나이도 어린데 기특하구나. 열심히 해보거라.
예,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두 친구는 대감 집에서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그렇게 열심히 삼 년 동안 일한 덕분에 돈도 조금 모아둘 수 있었어요.
집에 돌아가서 돼지를 사서 키워야지.
난 밭을 사서 열심히 농사 지을 거야. 하루만 지나면 삼 년째가 되는 마지막 날. 대감님은 제동이와 만득이를 불렀어요. 너희들 덕분에 더욱 부자가 되었구나. 내일이면 너희들도 집으로 돌아갈 텐데 마지막으로 가는 새끼줄을 좀 꼬아다오.
<laughs> 만득아, 마지막까지 열심히 일해드리자.
<laughs> 너무해. 마지막 날까지 부려먹으라고 하시다니. 너 혼자 해. 난 나가서 놀다 올 거야. <laughs> 만득이는 화를 내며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제동이는 혼자 남아 열심히 새끼줄을 꼬았어요. 가늘고 튼튼하게 정성껏 새끼줄을 꼬았어요.
대감님이 그렇게 잘해주셨는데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드려야지. 만득이가 놀다가 돌아와 보니 제동이는 가는 새끼줄을 다 꼬아놓고 잠들어 있었어요. 나만 새끼줄을 꼬아놓지 않으면 혼나겠지? 대충이라도 꼬아놓아야겠다. 만득이는 새끼줄을 대충 꼬는 바람에 굵은 새끼줄이 되었어요. 다음 날 두 친구는 새끼줄을 들고 대감에게 갔어요.
대감님, 저희들이 꼰 새끼줄입니다.
<laughs> 기특하구나. 상을 줄 테니 나를 따라오너라.
대감님은 두 친구를 곳간으로 데려갔어요. 문을 열자 그곳에는 엽전이 가득 쌓여 있었어요.
자, 여기 있는 엽전들을 너희가 꼰 새끼줄에 꿰어서 가져가거라. 너희들이 마지막까지 열심히 일해준 보답이란다.
제동이는 가늘고 튼튼하게 꼰 새끼줄에 쉽게 많은 엽전을 꿰었어요. 하지만 만득이는 새끼줄이 굵어 한 푼밖에 꿰 수가 없었어요. 두 친구는 짐을 챙겨 집으로 길을 떠났어요. 제동이는 말에 엽전 꾸러미를 잔뜩 싣고 만득이는 엽전 한 개만 들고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laughs> 마지막까지 열심히 할걸.
만득이는 후회가 되었지만 돌이킬 수 없었어요.
이 영상에서 보는 두 머슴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생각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작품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다음에 또 다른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